네, 러스트스탑 무한질주 인사드립니다. 오늘 차량 xm3 차량 투명 언더코팅 3종 패키지 시공 영상을 찍겠습니다. 지금 전처리 과정 전부 다 지금 완료한 상태고요. 지금 여기 torsion beam, XM3는 지금 여기 torsion beam으로 되어져 있어서 이쪽 용접 부위 전부 다 안쪽까지 하나하나 지금 녹전환 처리 시공 완료하였고요. 이런 투명 언더코팅의 장점, 이렇게 커넥터류 습기 방지를 하니까 뭐 전류 트러블 방지 기능까지 있는 그런 역할. 프론트 부분도 마찬가지, 다 용접 부위 하나하나 지금 다 전처리 과정 녹전환 처리를 완료하였고, xm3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I자 프레임에서 이쪽 한쪽 이 빔이 하나 더 나왔는데 안전성에 매우 신경 썼다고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안전성, 그래서 뭐 충돌, 전면 충돌 시 충격을 흡수해주는 역할을 하는 이런 빔이 하나 더 돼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, 이런 빔까지 다 지금 녹전환 처리해 가지고 지금 마감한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. xm3 차량이고 이제 투명 언더코팅 도포 후에 다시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무한질주입니다. 지금 이제 뭐야 이거 이름. 네. <laughs> 아, 진짜 헷갈려. 아니야, 그렇게 하면 다시 찍어야 돼. 네. <laughs> xm3? 네. 어? 네, 무한질주입니다. xm3 지금 투명 언더코팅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투명 wrapping지를 발라놓은 것 같은 표면감을 만들어 드렸고, 이 torsion beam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지금 시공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커넥터 부분은 절연 코팅 기능으로 해서 이제 습도로 인한 습기, 뭐 전기 고장, 그리고 전류 트러블 방지까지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신차 같은 상태를 항상 유지할 수 있는 투명 언더코팅, 러스트스탑 30년 역사를 가진 호주 투명 언더코팅제로 폐차 시까지 저희가 보증해드리며 한 번 시공 시 폐차 시까지 보증, 그리고 소비자 과실도 언제나 무상 시공이 가능한 그런 제품입니다. 사실 저기 들 뿌렸다, 저기. 예.
여기?
여기.
여기?
아니요, 이쪽에서 봐요. 예. 예, 예. 그쵸.
아, 그러네.
좀 이따가, 예, 씻고. 예. 예, 프론트 부분 지금 너클, 지금 프론트 부분 지금 저기 너클, 지금 등수 조인트, 뭐 볼트, 너트까지 전부 코팅이 가능한 러스트스탑 투명 언더코팅. 러스트스탑은 고무 타입으로 탄성, 부착성이 매우 뛰어나고 시간이 지나도 갈라지거나 그런 현상이 전혀 없는 그런 코팅제입니다. 그리고 시공 부위 하부 전체 100% 시공이 가능하며 나중에 추후 정비 시에도 전혀 문제가 없도록 건조 피막감을 가져서 정비 시에 볼트를 풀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코팅제로 저희가 만들어서 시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은 깔끔하게 신차 순정 상태 같은 상태를 만들어 드리고, 이제 어느 정도 건조 후에 이제 이너왁스 작업을 하고 마무리를 하고 조립하고 이제 출고를 하면 될 것 같은데, 이 차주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서울 강동구에서 오셔가지고 이제 시공 마무리하고 이제 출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마무리하고 조립하고 출고해야 되니까 다음 영상 찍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무한질주 러스트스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